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 MH Auto garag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 가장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 모터사이클 중 하나, 완전히 새롭게 탄생한 효성 아퀼라 650 프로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터사이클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하이유징이 프리미엄 크루저 스타일링과 현대적인 기술, 그리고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결합해 세그먼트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려는 대담한 선언과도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부터 시트와 컨트롤 같은 라이더 공간, 스릴 넘치는 성능 수치, 첨단 안전 기능, 특별한 강점과 고유 판매 포인트, 가격, 그리고 이 모터사이클이 여러분의 차고에 꼭 있어야 할 이유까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아퀼라 650 프로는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크루저 디자인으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근육질의 연료 탱크, 날카로운 크롬 포인트, 그리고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늘어난 휠베이스가 특징입니다. 전면부에는 독특한 시그니처 라이트가 들어간 LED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시인성을 높여줄 뿐 아니라 미래적인 매력을 더합니다. 넓은 핸들바와 낮게 깔린 자세는 장거리 주행의 편안함을 보장하며 알로이 휠과 와이드 타이어는 묵직하면서도 대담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조각처럼 다듬어진 차체의 라인과 메탈릭 블랙, midnight blue, crimson red 같은 고급스러운 도색은 한눈에 프리미엄 바이크임을 느끼게 하며 하이유징은 시각적인 만족감과 주행의 즐거움을 동시에 추구했습니다. 다음은 라이더 공간입니다. 효성은 인체공학과 편안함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아퀼라 650 프로는 잘 쿠션 처리된 분리형 시트를 채택하여 라이더와 동승자 모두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핸들바의 위치 또한 자연스러운 자세를 취할 수 있도록 배치되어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완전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TFT 디스플레이로 속도, 기어 위치, 연비, 내비게이션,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을 통한 통화 및 음악 제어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그립, 레버, 스위치의 마감은 탄탄하고 고급스럽게 다듬어져 있어 하이유징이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썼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시트 아래에는 작은 수납 공간과 USB 충전 포트가 마련되어 있어 스타일뿐 아니라 현대 라이더들에게 실용성까지 챙겼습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퀼라 650 프로는 이전 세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진화를 보여줍니다. 수랭식 650세제곱센티미터 병렬 2기통 엔진을 탑재해 72마력과 65Nm의 토크를 발휘하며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엔진은 부드러운 6단 기어박스와 결합되어 있으며 슬리퍼 클러치가 적용되어 변속이 한층 가볍고 매끄럽습니다.
특히 강력한 저회전 토크는 추월을 쉽게 해주며 중속 영역에서는 세련되고 안정적인 출력으로 스릴 넘치는 경험을 선사하면서도 주행의 부드러움을 유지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 MH Auto garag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 가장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 모터사이클 중 하나, 완전히 새롭게 탄생한 효성 아퀼라 650 프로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터사이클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하이유징이 프리미엄 크루저 스타일링과 현대적인 기술, 그리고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결합해 세그먼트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려는 대담한 선언과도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부터 시트와 컨트롤 같은 라이더 공간, 스릴 넘치는 성능 수치, 첨단 안전 기능, 특별한 강점과 고유 판매 포인트, 가격, 그리고 이 모터사이클이 여러분의 차고에 꼭 있어야 할 이유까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아퀼라 650 프로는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크루저 디자인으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근육질의 연료 탱크, 날카로운 크롬 포인트, 그리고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늘어난 휠베이스가 특징입니다. 전면부에는 독특한 시그니처 라이트가 들어간 LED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시인성을 높여줄 뿐 아니라 미래적인 매력을 더합니다. 넓은 핸들바와 낮게